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아주 조용한 순간을 경험해 본 적 있나요? 예를 들면 시험을 막 시작하기 전 교실, 모두가 연필을 들고 숨을 죽이고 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 정적 속에 무언가 엄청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긴장감이 흐르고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요한계시록 팔 장에서도 그런 하늘의 고요함이 나옵니다. 무려 반 시간쯤 고요하더라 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이처럼 하늘이 고요해졌다라는 것은 특별한 장면입니다. 이 고요함은 단순한 침묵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기 직전 무겁고도 경건한 정적입니다. 오늘은 이 고요함과 함께 시작되는 나팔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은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면서 시작됩니다. 이 인은 지금까지 인들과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라 라는 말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이 고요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늘에서의 정적입니다. 예배가 끊기고 찬양이 멈추고 심지어 천사들마저 조용해졌습니다. 이 절에서 구 절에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고 그들에게 나팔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사이 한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등장합니다. 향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공중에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다는 이 장면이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진지하게 듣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기도가 하늘에 닿는 그 순간 천사는 향로에 불을 담아 땅에 쏟습니다. 그러자 번개와 음성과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이제 반응하시겠다는 신호입니다. 침묵은 끝나고 하나님의 역사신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이제 일곱 천사가 하나씩 나팔을 불기 시작합니다. 네 명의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자연세계에 큰 재앙이 임합니다. 첫 번째 나팔은 피 섞인 우박과 불로 땅의 삼분의 일이 불탑니다. 두 번째 나팔은 불타는 큰 산 같은 것이 떨어져 바다의 삼분의 이가 피가 되고 배들이 파괴됩니다. 세 번째 나팔로 쓴쑥 같은 별이 떨어져 강과 샘물이 썩어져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넷째 나팔은 해와 달, 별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집니다. 세상의 빛이 줄어듭니다. 재앙들은 무섭고 심각하지만 동시에 제한적입니다. 삼분의 일만 파괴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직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완전한 심판이 아니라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팔 장 십삼 절은 독수리의 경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독수리가 하늘을 날며 외칩니다. 하, 하, 하가 있으리로다. 이것은 다음에 올 새 나팔 심판이 더 무서운 심판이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한 예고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장면 속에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전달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역사를 움직이시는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해 무관심한 분이 아니십니다. 세상에 있는 악과 불의는 반드시 다뤄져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걸 단번에 끝내지 않으시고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기도하길 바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천사의 향과 함께 하나님께 올라간다는 것을 믿기 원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생각하는 대신 나는 주님께 기도할 수 있어 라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늘이 반 시간쯤 고해졌다는 말씀 속에서 주님의 진지하심과 경고의 무게를 느낍니다. 주님, 너무 분주하게 사느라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조용히 서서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상달된다는 사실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도 무시하지 않고 기도의 향처럼 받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세상을 향한 주님의 심판이 머지않았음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 향한 하나님의 기회를 주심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우리의 자리를 묵묵히 지켜낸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아멘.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believe in your redemption.